아, 지금 서울 수도권에서 가격 조정을 생각보다 크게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시세가 유독 많이 빠진 단지들이 있어요. 각 지역마다. 수도권 내에서도, 뭐 서울, 경기, 인천에서도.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는 아, 시세가 좀 빠졌네 싶은 곳들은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까지는 빠졌더라고요.
네.
어, 빠졌네. 근데 좀 안 빠졌다 싶은 곳들은 진짜 오 퍼센트밖에 안 빠진 애들도 있고. 이게 전체가 평균이 아니라는 소리예요.
어,
제일 많이 빠진 기준으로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빠진 단지가 있더라. 그 다음에 경기도 같은 경우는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빠진 게 조금 많이 빠진 축에 속하더라고요. 그리고 인천 같은 경우는 이십, 삼십 퍼센트가 흔해요.
음, 네.
일부가 아니라 거의 안 빠진 곳이 거의 없이 대체적으로 다 빠져 있어요. 근데 이제 아까 서울 같은 경우는 진짜 몇 개가 그렇게 빠진 거고 대체적으로 안 빠진 것도 많고, 근데 인천하고는 이게 또 너무 또 상반되죠.
어, 네.
특히나 이제 뭐 서울, 뭐 좀 서초, 아니면 분당, 판교, 뭐 이런 일 급지들은 오 퍼센트가 안 빠진 곳이 수두룩해요. 네, 그래서 야, 인천하고 지금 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
음,
가끔씩 그런 생각하죠. 서울은 왜 이렇게 편차가 심하고 인천은, 인천은 왜 이렇게 서울 대비 많이 빠졌을까? 그리고 인천은 왜 이렇게 많은 지역들이 대다수가 다 많이 빠졌을까? 저는 이제 좋은 질문이 좋은 답을 뭔가 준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 혼자 이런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런 질문을 계속 던지고 쫓아가 보다 보면 아, 어디에 관심을 앞으로 가져야 될지 살짝 살짝 보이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어디 관심 가져야 돼요?
<laughs> 뭐 일단은 제일 좋은 데를 관심 가지면 좋겠지만 항상 우리는 그래도 저렴하게 사서 더 드라마틱한 어떤 그런 걸 기대하잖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저는 일 차적으로는 많이 빠진 곳에 관심을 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음, 네.
근데 많이 빠진 곳들이 각 지역마다 조금 보면 서울 같은 경우는 입지 좀 안 좋은 곳 배제하고 최소 한 이 급지 안으로 들어왔다고 봤을 때, 근데 거기서 일 급지 안으로 들어왔는데도 유독 많이 빠진 애가 있어요.
네.
그 대표적인 데가 좀 잠실에 있는 아파트들이거든요.
어디예요? 아, 네.
어, 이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하고 보면 일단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죠.
아,
쉽게 거래가 안 되는 부분, 살 수 있는 사람이 한정되어 있다는 부분, 그게 좀 차이가 큰 것 같고요.
네. 음,
매수세가 다른 지역보다 더 많이 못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물건은 똑같이 나올 텐데 거래가 안 되는 부분, 그리고 좀 대단지가 있는 곳들은 물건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경쟁을 좀 많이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그 다음에 서울에서도 약간 이제 조금 외곽으로 가면서 신축이 몰려있는 단지들이 있어요.
음,
예를 들면 동쪽으로 가면 강동구, 고덕, 고덕의 아파트, 새 아파트 여러 개 있거든요.
네.
거기도 급매물 이렇게 좀 출현되는 곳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좀 서쪽으로 가면 디엠씨, 이 공통점이에요.
음, 네.
서울의 외곽으로 가면 갈수록 신도시처럼 대규모로 지어놓은 아파트들, 이게 매물이 싹 쏟아지는 곳, 그런 곳들이 유독 다른 곳들보다 좀 더 많이 빠졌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런 곳에 관심을 줘야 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고요.
음. 아.
물론 안 빠진 곳도 관심을 줘야 되지만 좀 많이 빠진 곳들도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로 가면 판교나 분당 이런 입지 너무 좋은데 오히려 시세가 좀 빠진 곳들은 이제 성남에서도 이제 수정구, 뭐 중원구 이런 곳들 왜 빠졌을까 보면 대규모 공급 입주가 있는 곳들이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내려오면 이제 수원 같은 경우도 뭐 영통구 인접한 곳에 공급이 되게 많아요. 고양시도 좋으니까. 근데 이제 뭐 향동이나 거기도 거의 서울 근접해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서울 외곽이고 거기도 새 아파트가 좀 밀집돼 있거든요. 거기도 지금 급매물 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수도권 외곽 중에서 약간 지티엑스 호재 받았던 지역들, 그런 지역들 중에 일부 또 급매물 좀 많이 나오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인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입지가 가장 좋은 연수구, 특히 이제 송도 쪽, 그 다음에 이제 서구 쪽은 이제 청라, 루원, 검단 이쪽에 이제 공급이 많으니까 그래서 또 가격 다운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이런 지역 입지 좋으니까 좀 관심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계속 또 보다 보면은 좋은 기회가 올 수도 있겠어요.
네.
렘군님, 근데 그 여기 말씀해주신 지역 중에서 지티엑스 호재 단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최근에 이런 의견이 있어요. 지티엑스는 그동안 거품이었다.
아.
이제 정상으로 돌아가는 중이다. 근데 렘군님은 그 지티엑스 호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일단 지티엑스 제가 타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일단 뭐 실사용하는 입장에서 말을 할 수는 없고 결국은 미래를 기대하면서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대체적으로 빠진 곳이 어디냐.
네.
A라인에 있는 수서, 성남, 용인, 동탄 이 지역들 중에서 성남, 용인은 별로 안 빠졌어요, 생각보다.
음.
오히려 빠진 곳은 동탄이 좀 빠졌어요.
네.
A 코스 중에서. 그 다음에 나머지 B, C에서 빠진 곳들이 많아요. B, C에서 빠진 곳들 대표적인 곳이 어디냐면 그 B 노선 종착지, 인선, 인천 송도, 그 다음에 저 반대편에 있는 남양주 마석역, 그런 곳들이 좀 빠졌거든요.
네.
그 다음에 C 노선도 물론 이제 인덕원이라든지 좀 빠진 곳들이 있긴 해요. 유독 많이 빠진 곳들, 그곳이 왜 빠졌을까? 과연 지티엑스 때문 빠졌을까? 라고 보면 저는 지티엑스는 일단 좋은 호재가 맞다고 일단 보고요. 그 다음에 거품인 지역도 있지만 아닌 지역도 저는 절반은 있다고 봐요. 특히 A 노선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픈이 되니까, 완공이 되니까 그래도 현실 가능하죠. 그래서 상당한 호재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다만 그럼 동탄은 왜 빠졌냐? 동탄은 걔가 거품을 해서 빠진 게 아니라 인접한 지역에 공급이 많아요. 그리고 거기는 아파트 단지가 많잖아요.
네.
그 많은 곳들이 물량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경쟁에 의해서 더 싸게 나와요. 음. 서울도 약간 그런 면이 아까 있었거든요. 그것, 여기도 그런 면이 있다고 보고요. 반대로 이제 아까 그 B 노선, 종착지.
이런 것들은 너무 외곽이고 입지가 사실은 안 좋은데 이게 언제 완공될지도 모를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많이 올랐단 말이죠. 그런 것들은 조정을 조금 받는 게 자연스럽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티엑스 자체가 무조건 그냥 거품은 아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죠.
오늘 근데 동탄 자체는 공급이 없지 않나요?
동탄 자체는 공급이 없는데 옆에 수원부터 시작해서 화성시, 그 밑으로 가면 이제 평택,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역들의 공급이 많죠.
네. 부모님, 그러면은 그 B노선, C노선 이런 데는 아직 완공되려면 한참 남았는데 언제쯤 좀 가격이 회복될 수 있을까요?
네. 네. 그거는 이제 그 지역의 공급에 달려 있다고 봐요.
음.
근데 아까 그 송도도 그렇고 자체 공급이 너무 많고 그것들이 다 좀 소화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지티엑스랑 음. 상관없이.
그럼 앞으로 이제 교통 호재를 또 접근할 때는 그래도 한 이, 삼 년 내에 실현 가능한 걸 위주로 관심을 둬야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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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이, 삼 년이면 좋고 좀 길게 보더라도 한 사 년 정도 실현될 수 있는 호재 위주로 좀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 부모님, 그 오늘 내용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지금 이제 조정, 지금 전국이 조정을 받고 있는 시기인데요. 입지가 좋은데 유독 시세가 좀 많이 빠진 단지들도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이제 그랬을 때 그런 곳들이 왜 그런지, 다시 좋아질 여지가 있는지를 조금 고민해보고, 좀 그런 지역들 중에서 정말 수요가 많고, 아, 내가 꼭 한번 살아봐야지라는 그런 곳이었다면 지금부터 관심을 좀 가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피스!